말할 순 없어 말하고 싶.
만식.
오늘은 여러분들 그 비차님 일 대일 그거 컨텐츠 돼가지고 일 대일 그거 하고요, 여러분들 오늘.
만식님 들어오시죠? 아니 잠깐 다시 들어와. 자, 잠시 만식님 들어오세요.
아 이게 근데 진짜 딱 처음 딱 게임 시작 눌렀을 때 그때가 승패가 갈.
아 씨발!
<laughs>
어?
그 아시죠? 제 벤시에 그거 <laughs> 눈 막히는 거.
뭐 알아도 해야죠. <laughs> 뭐 안다고 해서 뭐 달라집니까 이거?
어디 계세요? <laughs> 어디 어디 계세요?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원거리 절대 못 드셔요. 어? 어? 아, 힐! <laughs> 아, 두신님, 두신님!
룰은요, 귀환이 불가능하고 정해진 라인 이외에 씨에스랑 정글 몬스터를 잡으면 탈락입니다. 꿀열매도 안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게임 시간 기준 칠 분 이내에 승부가 나지 않으면은 재경기를 할 예정입니다.
좋은데. 큐선 말 건데. 어쩔 건데. <laughs> 어쩔 건데. 어쩔 텐가.
<laughs>
Motherfucker think twice. Look but don't touch, motherfucker think twice. You don't want me pull my bang bang.
전 프로게이머 스피릿 이다윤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이제 원딜챔 그니까 나올 때 됐는데.
아 씨발. 아 씨발 이게 막 아니 왜 이게 또 아니 씨발 삼 레벨 쇼 보고 안 되면 그냥 서렌 치고 나간다. 아, 라인 다 당겨지도 스킬 하나 뺀 다음에 딱 가면 내가 잡을 것 같아요. 이거 뭐야, 빗마를 존나 빠르거든 이거 진짜로? 오케이 좀 이상해. 됐어, 될 것 같아. 구백삼십팔, 백십, 사 레벨 백사십. 할만해. 됐어 씨발! 됐어! 된 것 같아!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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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아! 죽어 제발! <laughs> 됐어! 제발! 됐어!
오, 유체화로? 이거 넘기나요? 와! 와, 이거는 진짜! 와, 이거는 방금 너무 잘했거든요? 그냥 내 몸에 화염을 묻히고 포탑과 함께 때린다. 와, 다시 한번 넘겨! 넘겨! 와, 이 다시 한번! 와! 어, 기절했습니다. 일단은 도망가고 있어요. 마나가 없긴 하거든요? 하지만 어디로 도망가나요, 이거? 아, 이거 어디로 도망가나요? 아, 이거 어디로 도망가나요? 아, 이거 어디로 도망가나요? 이거는 신지드가 딱 각을 너무 잘 봤습니다. 이거 진짜 포탑 한 대 맞은 게 진짜 완전.
You don't want me pull my bang bang.
제발 제발. 너도 당해봐. <laughs> 너도 당해봐 그거.
And you don't want me pull my bang bang.
왔다. 리얼 초 울트라 럭키 뽀로. 그니까. 나! 어! 쇼부다이!
잉? 아! 아, 씨발! 어? 베르베가 크다. 백팔십 초, 삼 분. 아! 씨발! 어.
아! 아, 씨발! 좆됐다. 좆됐다! <laughs> 필요 없으면, 어? 예? 어? 마눌님? 에이, 씨발, 모르겠다. <laughs> 야, 어차피 팔십 초 남았어. 팔십 초 남았어. <laughs> 모르겠다, 일단. 한 방이다, 이거. 한 번 돌아, 어차피. 어차피 한 번 돌아, 이씨. 칠 분 크랙 간다. 오 분 오십 초. 아, 해야지, 뭐, 어떡해, 씨, 이걸. 피관리 좋은데? 사십 초. 간다, 이제. 아! 야! 와우!
어, 배리어를 먼저 썼고요. 어, Q 맞췄습니다. 어? 와! 먹어버렸어요! 와! 딱 정말 칠 분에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킬을 달성해내는, 와!
왔다, 왔다. 그 킹웨이스 왔다!
삼십 대의 희망 보여줘. 대만식.
아! 왔구나, 씨발! 왔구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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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그래, 잘 싸웠다, 얘들아. 이 정도면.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숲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릴파님 광팬 박쥐 강만식이라고 하고요. 아, 너무 아쉽네요, 정말. 제가 꼭 이겨가지고 비차님이랑 일 대일을 해가지고 이악물고 이겨가지고 이제 세상에, 세상은 이렇게 무섭다, 사람 믿지 마라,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그래도 네.
음, 근데 뭐 제가 이겼을 것 같긴 한데.
아! 어.
이게 아이고 이게 우승을 아이고 아쉽게 이렇게 떨어지셔가지고 사실 뭐. 아, 근데 저 진짜 많이 응원했어요.
비차님?
즉 특히나 신지드 때 아, 너무 잘해주셔가지고.
어. 네. <laughs> 쇼부 딱 한 타이밍, 한 타임을 했는데 괜찮아.
어.
저 솔직히 멋진 모습 보였죠?
음, 아, 인정합니다. 그 판은 솔직히 너무, 어, 너무 잘하셨어요, 그냥.
아, 전 솔직히 말해서 오늘 컨텐츠 제가 조금 많이 빛냈던 장면이 마-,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오, 오늘 와, 네. 오.
맞죠? 비차님?
인정합니다, 인정합니다.
비차님 왜 마지못해 인정합니다 해주시는 거야? 빨리 넘기고 싶죠?
아니에요. 아, 근데 오늘 좀 길게 해가지고 기다리시고 계실 것 같아서 뭐.
네. 네. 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네, 치-,
너무 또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, 다음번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또 거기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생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만식아.
수고했습니다.